아,
아, 안녕하세요. 쇼킹, 쇼킹 엠씨 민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진입니다.
네, 아, 조금 전에 디베이스의 그 멋진 무대 봤어요?
네. 정말 멋진 무대였죠.
파워풀한 그 댄스하고 가창력하고 정말 멋있었습니다.
네. 최고입니다. 네.
네.
<laughs>
<laughs> 네, 여러분, 드디어 여름방학이잖아요. 여름방학이다! 네, 즐거우세요?
여러분, 기쁘세요?
네. 네, 방학이라고 불규칙적인, 불규칙적인 생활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 아시죠?
아,
네, 공부면 공부, 운동이면 운동, 뭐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죠.
오늘도 쇼킹의 멋진 무대로 꽉 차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셨습니다.
아, 네. 먼저, 김원준 씨, 소찬휘 씨, 그리고 에스이에스의 컴백 무대, 어, 그리고 양파 씨와 첩의 아쉬운 고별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쇼킹의 스페셜 무대에서는요, 양동근 씨와 드렁큰 타이거의 멋진 힙합 잼 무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희 신화의 무대 또한 준비되어 있죠.
네.
여러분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안 됩니다. 네. 자, 이번에 쇼킹엠 스팟라이트 구집 앨범으로 돌아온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김원준 씨와 어, 신인 가수 하늘의 무대입니다.
네. 네.
쇼킹엠 스팟라이트.
라이트. 네, 쇼킹의 스팟라이트.
네.
네, 아주 반가운 얼굴이죠. 김원준 씨의 컴백 무대와 그리고 귀엽고 깜찍한 신인 가수 하늘 양의 무대 잘 봤습니다.
어, 김원준 씨가 벌써 구집 앨범이시네요.
구집 앨범이에요.
어, 이번에는 그 새롭게 댄스 음악을 선보이셨는데 올여름 어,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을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네, 맞아요. 자, 이번에는 쇼킹의 컴백!
네. 다시.
아니, 같이 해야죠, 지희씨.
이번엔 쇼킹의 컴백!
쇼킹의 컴백!
네, 돌아온 가요계 요정 에스이에스의 무대입니다.
여러분요?
어, 더욱 성숙해지고 더욱 아름다워진 진짜 요정 에스이에스.
아, 네. 네, 그들이 이번에는 또 어떤 음악으로 사랑을 받을지 되게 기대가 되거든요.
네. 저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기대돼요. 빨리 보고 싶어요. 네.
바다 유진 슈 에스.
유진, 슈, S, E, S, 자! 네, 반가운 얼굴 소찬휘 씨 무대 잘 봤습니다.
네, 어, 소찬휘 씨의 이번 신곡 체인지는 그 라틴 팝 스타일의 댄스곡인데요.
네. 네.
여름에 아주 잘 어울리는 곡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 특히나 그 수영장이나 그 해변에 가서 들으면 더욱더 신이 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지 않을까?
더욱더.
네.
네. 자, 다음은 쇼킹엠이 마련한 특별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쇼킹엠 힙합 잼.
힙합 잼!
예. 네, 양동근 씨와 어, 드렁큰 타이거가 함께 펼치는 멋지고 신나는 힙합 한마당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laughs> 자, 여러분. 자, 양동근 씨와 드렁큰 타이거가 나와가지고 같이 노래를 하실 때요. 자, 손을 올려주세요. 자, 손을 올리고 다 같이. 자, one, one, two, three, four. 리듬에 맞춰서 이렇게 응원을 해주셔야 돼. 알겠죠? 자, 그럼, 네.
아, 네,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어, 흥겨운 힙합 무대, 쇼킹엠 힙합
잼! One, two, three, four.
네, 흥겨운 힙합 무대를 보여주신 양동근 씨, 드렁큰 타이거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특히 어, 두 분이 함께 보여주셨던 <coughs> 죄송합니다. 두 분이 함께 보여주셨던 힙합 잼 무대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저도 마이크를 놔두고 무대 위로 올라가고 싶었습니다. 정말로.
아, 그래요?
네.
올라가시지 그랬어요.
그 엠씨를 봐야 되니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은 쇼킹엠의 첫 선을 보이는 신인 가수들의 무대입니다. 쇼킹엠 New Face.
페이스! 어, 한여름 새벽 이슬처럼 신선한 목소리를 가진 성후.
그리고 더욱, 더욱더, 더욱더 이 무더운 여름 가요계 신선한 바람을 불어일으킬 신인 가수 재우의 무대입니다. 쇼킹엠 New Face.
New Face!
쇼킹엠 굿바이 아쉬운 고별 인사 스페셜 나이트.
양파 무대입니다.
네, 쇼킹엠 그루브 엑스라지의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저도 엑스라지 입는데.
네?
저도 옷 엑스라지 입어요.
아, 저는 투엑스라지입니다.
아, 예.
아, 아,
에어컨이, 네, 필요 없습니다. 더 썰렁하기 전에 다음 무대를 소개하겠습니다. 어, 다음 무대는 쇼킹엠 아듀 스페셜.
아주 스페셜. 네, 스위치와 백일기도 많은 사랑을 받았던 그룹인데요.
네.
오늘 아쉽게도 아주 스페셜 고별 무대를 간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군요.
네, 마지막 무대입니다. 네.
어, 더 이상 그들의 그 깜찍한 모습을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네.
네.
네, 저도 아픕니다. 석현아, 마음이 없다.
네. <laughs> 자, 쇼킹엠 아듀 스페셜.
자,
샵!
샵!
석현아!
석현아! 네, 귀엽고 깜찍한 춤과 귀에 쏙쏙 들어오는 멜로디로 많은 사랑을 받았던 샵의 아쉬운, 정말 아쉬운 고별 무대였습니다.
근데 제가 그 샵에 춤을 한번 춰볼게요.
춤이요?
빠레 빠레 빠레. 네.
아, 뭘 말해, 임마.
네. 네, 앞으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어, 샵의 모습을 하루빨리 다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쇼킹엠 Recommend.
예.
신인 남성 사인조 그룹들이죠. 진희 씨하고 아주 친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어, 저 진이와 가장 친한 친구가 있는 어, 스텝이란 그룹과요.
네.
프릭스의 무대입니다.
네.
쇼킹엠 Recommend.
Recommend. 네, 쇼킹엠 Recommend. 네, 쇼킹엠 강력 추천하는 신인 가수들의 무대 잘 봤습니다. 그렇죠, 진희 씨?
네. 자, 벌써 쇼킹엠 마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어, 다음 주 쇼킹엠은 여름방학 특집으로 두 시간 동안 창원에서 여러분들과 만납니다.
네.
네.
네, 어떤 분들이 나오냐면요. 그, 듀크, 유엔, 투야, 에스이에스, 양동근 씨, 성시경 씨, 그리고 저희 신화 등이 여러분께 즐거운 여름방학 선물을 마련했습니다.
네. 네. 어, 와우.
여름방학 특집 쇼킹에 놓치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안 됩니다.
이게 아니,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어, 그리고 쇼킹엠은 계속해서 여름방학 특집으로 어, 한 달 동안 전국 투어에 들어갈 예정이죠. 네.
네, 칠월 삼십일일 화요일 일곱 시 경기도 용인시 종합운동장에서 두 번째 공개 녹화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잠깐 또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이번 주부터, 바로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부터 쇼킹엠 방송이 열 시로 앞당겨집니다.
네.
여러분들 많은 어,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자, 쇼킹 그럼 오늘 마지막 무대를 소개해 주시죠, 진씨. 터프하게.
Hey, come on.
Come on.
신화!
그 시간들이 내게 가져왔던 상처만이 나를 만들었지. 그 누구도 나를 막을 수가 없어. 지워졌어 예전의 나.
You need to choose up all the time.
그 이상적일 수가 없던 모습도 내게만 보였던 걸 믿을 수 없니 없니. 한순간도 내 앞에 거짓말은 없었어. 진심만큼만 내게 줄 테니까. I know, I know, I know. If you wanna like a winner, 내 속에 나를 찾을 수 있게 나를 쳐다봐. If you wanna be like a super, 그게 바로 나야. 왜 몰라? I got you lady. Don't go far away from me, never don't go. 내 자유로운 너, 너를 위해 너. You only got I love so naturally. 특별한 것만을 준비해둔 나의 꿈에 너를 초대해. 너의 남자가 된 나를 보여줄게. 거친 눈빛 맞은 예쁜 맞은 기적 같은 그 스타일도 달랐어, 나는 강해졌어. 두고 보면 너도 알게 될 거야. 다시 나를 사랑할 수 있게 너를 찾고 싶었어.
그게 바로 내 왜 몰라. I got you lady. Don't go far away from me, never don't go. 나를 다시 보게 될 거야. 항상 맞섰던 나의 모습으로.
배기로운 다운팝 지금이 바꿔버리게 거침없이 날아갈 수 있게 나 달리고 날 말리고 소용없어 이쯤에서 포기해.
어둠 속에서 울다 지친 나
이젠 지쳐 소리쳐 깊은 마셔도
더는 갈 곳이 없어 힘든 세상에 네가 원했던 꿈을 난 찾을 수 없어 이제. Hey, come on, 갇혀버렸던 미래. Hey, come on, 포기하지 마. Hey, come on, 지켜내야 돼 이제. Hey, come on, break it on down.
뭘 탔다고 들어간 걸까 빨리 올라와 제발. 넌 항상 비슷해 보이는 기억된다. 내 말은 strategies 기억해라. 그곳에서 내 속을 봐 속해 내 모습을 지켜.
참아야만 했어 나의 모든 걸.
나 지쳐 숨가쁜 이제는 쓰러질 것
짧은 순간들 속에 지쳐가는 내 모든 걸 위해 참을 수 없어. Yeah. Hey, come on, 찾아 헤맸던 미래. Hey, come on, 멈추지는 마. Hey, come on, 이겨내야 해 이제. Hey, come on, just break it on down. 언제나 같은 곳에 나 멈춰진 시간 속에 서 있는 너 더 이상 주저하지 마. 깊은 곳에 빠져있던 너만의 꿈을 위해.
이제 난 가둘 수 없어. 이제 더 이상 이제 난
You can never